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여자는 터치를 원하지만 남자는 그냥 목적지만 본다. 많은 남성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만 자극하면 여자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실제로 여성의 뇌는 단순한 신체 자극보다 심리적 교감과 세심한 터치에서 훨씬 더 큰 쾌감과 안정감, 쾌감과 안정감을 느낍니다. 자, 그럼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여자가 진짜 만져지길 원하는 곳이 어디인지 알고 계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고요? 그 누구도 정확히 알려준 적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많은 여성들 역시 스스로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로 하지 않아도 몸은 분명히 보내고 있는 신호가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서 남성과 여성의 감각적 차이, 그리고 여성들이 말하지 않고 바라보는 일곱 가지 신체 부위에 대해 심리학, 생리학, 뇌과학 기반으로 아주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 당신이 이 일곱 가지를 알고 있다면 그 순간부터는 전혀 다른 반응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당신이 손만 잘 써도 여자는 감동하고 몸은 반응합니다. 지금부터 여성이 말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만져지길 원하는 일곱 곳의 비밀을 하나하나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평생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당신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분명히 해두고 싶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인간관계 심리와 성감수성에 대해 연구해온 성심리 상담사 김지은 박사이며 수천 쌍의 커플을 직접 상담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단 한 번도 빠짐없이 확인하게 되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남성은 본능적으로만 사랑을 하고 대부분의 여성은 감정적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몸도 열린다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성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일방적인 스킨십일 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녀는 내 손길에 반응하지 않을까? 왜 예전처럼 설레는 반응이 없어졌을까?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남성은 당연하다고 여긴 방식이 여성에게는 전혀 감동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단순한 자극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세심하게 이해하려고 하는가, 어디까지 내 몸과 마음에 관심을 두고 있는가, 이걸 온몸으로 느낄 때 진짜로 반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성들은 그걸 말로 잘 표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자가 원하면 말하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여자들은 말 대신 몸으로, 시선으로, 미세한 표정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그걸 못 알아보는 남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 여성은 상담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발 꼭 그것만 만지려 하지 말고 내가 먼저 몸을 열 수 있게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작은 것부터 섬세하게 진심이 느껴지게요. 이 말 안에는 수많은 여성들의 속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여성은 원하는 지점이 따로 있고 그곳은 단순히 쾌감의 장소가 아니라 심리적으로 자신을 허락하는 관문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일곱 곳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닙니다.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이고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는 언어입니다. 이 일곱 곳을 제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그녀는 완전히 달라진 반응으로 당신에게 응답할 것입니다. 아직 아무도 명확히 설명해주지 않았던 여성이 정말로 만져지길 원하는 그 일곱 곳, 지금부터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녀가 아무 말 없이 당신 손길을 피한다면 그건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어디를 어떻게 만지는지 모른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녀가 아무 말 없이 당신에게 스르륵 기대고 몸을 맡긴다면 그건 당신이 바로 이 일곱 곳을 알고 있는 남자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목덜미의 뒷부분, 특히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경계입니다. 여긴 여성이 스스로도 잘 의식하지 못하는 긴장 허용의 스위치입니다. 말없이 손끝으로 스치듯 쓰다듬어 주면 그녀의 몸은 자신도 모르게 긴장을 풀고 신뢰와 연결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남성의 의도가 탐욕이 아닌 관심이라는 걸 가장 먼저 감지하는 부위죠. 두 번째, 어깨뼈와 날개뼈 사이의 부드러운 부분입니다. 이곳은 마치 방패처럼 그녀를 보호하던 근육이 있는 곳입니다. 가볍게 무겁지 않게 손바닥 전체로 감싸듯 눌러주면 그녀는 나를 안심시켜주는 사람이구나 라는 깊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육체보다 정신이 먼저 이완되는 구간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은근히 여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걸 남성들은 정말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과 손등, 그리고 손바닥의 중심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여성의 손은 감정의 연장입니다. 이곳을 천천히 감싸쥐고 말없이 쓰다듬어주는 남자에게 여성은 마음까지 어루만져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단순한 손잡기를 넘어서 손 자체를 만져주는 건 말없이 감정을 교류하는 매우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손가락 마디와 손바닥 중앙은 스트레스 신경이 집중된 부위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귀, 바로 뒤쪽 턱선 아래의 작은 움푹 파인 곳입니다. 이 부위는 매우 예민하면서도 동시에 깊은 신뢰 없이는 만져지길 허락하지 않는 영역입니다. 혀로가 아니라 손끝으로, 입김이 아닌 천으로 이 부위를 살짝 터치했을 때 여성이 느끼는 것은 이 사람이 나의 민감한 부분을 조심스럽게 존중해 주는구나 라는 감정입니다. 그 순간 그녀의 경계는 눈에 띄게 무너집니다. 다섯 번째, 무릎 위 허벅지 안쪽 근육 주변입니다. 하지만 민감한 부위를 피해서 적당한 거리에서 접근하는 곳. 여성은 여기가 자극이 아니라 예고로 느껴질 때 굉장히 강한 기대와 설렘을 동시에 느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그녀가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게 될지 움츠러들지 않을지는 바로 이 리듬에서 갈립니다. 여섯 번째, 허리와 골반 사이 등 뒤의 오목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몸의 중심이자 안정의 핵심입니다. 허리를 감싸 안는 동작은 단순히 뒤에서 껴안는 스킨십이 아닙니다. 당신을 책임지고 지켜줄게 라는 메시지를 몸으로 전하는 방식입니다. 그녀의 등이 당신의 가슴에 닿는 순간 감정의 신호가 가장 강하게 흐릅니다. 일곱 번째, 그리고 가장 놀라운 곳은 가슴이 아닌 바로 배꼽 주변의 하복부입니다. 이곳은 여성의 몸 중에서도 가장 본능과 감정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은 이 부위를 건너뛰거나 너무 빠르게 지나치곤 합니다. 천천히 손바닥 전체로 따뜻하게 감싸듯이 이 부위를 터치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졌다는 건 그녀가 당신에게 몸과 마음을 모두 열었다는 뜻입니다. 이 일곱 곳을 정확히 알고 존중하는 방식으로 다가가는 남자에게 여성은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감정을 가장 강하게 느낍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단순한 쾌락을 넘어 이 사람에게 나를 맡기고 싶다는 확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성은 만져지는 것보다 어디를, 왜, 어떻게 만져지느냐에 반응합니다. 이제 그 해답은 당신 손에 달렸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왜 하필 저 일곱 곳이 중요한가요? 정말 여성이 그렇게까지 섬세하게 반응하나요? 답은 단호하게 예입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히 자극에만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쾌락 시스템은 신체 자극, 감정인식, 뇌 반응, 이 삼 단계를 반드시 거칩니다. 즉, 단순한 손길 하나가 감정의 연결이 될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미국 메릴랜드 대학교의 성신경학 연구팀은 여성의 피부신경 말단은 남성보다 평균 열 배 이상 예민하며 특히 목덜미, 귀 뒤, 손가락, 손가락, 하복부 등은 옥시토신 분비를 유발하는 고감각 부위라는 점을 밝혀냈습니다. 이 옥시토신, 일명 신뢰 호르몬은 단순한 성적 흥분을 넘어서 상대방에게 심리적으로 안기고 싶은 욕구, 그리고 마음 깊은 곳의 연결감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다시 말해 앞서 언급한 일곱 곳은 단순한 erotic zone이 아닙니다. 그녀의 뇌에서 이 사람은 안전하다, 이 사람에게는 몸을 허락해도 괜찮다는 신호를 보내는 감정, 인식의 센서인 셈입니다. 또한 여성이 진심으로 반응하는 건 예상되지 않은 부드러움과 느린 리듬입니다. 남성들은 자극이 강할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여성은 섬세함에서 더 큰 쾌감을 느낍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성행동 실험에서도 남성보다 여성이 예측 불가능한 터치에 대해 더 높은 감정적 몰입과 반응을 보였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귀 뒤나 배꼽 아래처럼 민감하지만 평소 잘 다뤄지지 않는 부위에 의도성 있는 손길이 닿을 때 여성들은 심장 박동과 뇌파 리듬까지 눈에 띄게 변화했습니다. 즉, 그녀가 당신에게 감정적으로 열릴 수 있는 열쇠는 강도가 아닌 속도이며 테크닉이 아닌 교감입니다. 그녀의 몸을 설득하려 하지 말고 안심시키는 손길로 먼저 마음을 여는 것이 진짜 깊은 친밀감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당신의 손끝에서 그녀의 감정은 시작됩니다. 문제는 스킬이 아니라 의도와 방식입니다. 그걸 아는 남자에게 여성은 저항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다가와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육십칠 세 정명수 씨도 그런 고민을 갖고 있었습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졌지만 아내와는 점점 대화가 줄어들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무언가 벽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명수 씨는 아내가 설거지를 하는 뒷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가볍게 뒷목을 감싸듯이 만져주었습니다. 의도한 것도 아니고 그냥 조용히 따뜻하게 닿았을 뿐인데 아내가 갑자기 멈추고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았죠. 그 순간 명수 씨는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너무 형식적인 부부로만 살아왔다는 거요. 그 뒤로 그는 의도적으로 아내의 어깨를 자주 쓰다듬고 손을 마주 잡으며 이야기하는 시간을 늘려갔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 더 흐른 어느 날 아내가 먼저 명수 씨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요즘엔 당신 손이 참 따뜻하게 느껴져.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칠십사 세인 윤정혜 씨는 남편과의 관계가 끊긴 지 오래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무 갈등도 없었지만 다가오는 스킨십에 늘 싫은 건 아닌데 어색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달라진 건 남편이 어느 날부터인가 귀 뒤쪽을 조심스럽게 쓸어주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그 부드러운 손길에 정혜 씨는 오히려 긴장이 풀리고 예전엔 느껴보지 못했던 묘한 안도감을 느꼈다고 하죠. 그 사람이 나를 아직도 이렇게 소중히 다룰 줄 안다는 사실이 참 고맙더라고요. 그녀는 그날 이후 다시 남편의 품이 편안하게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중년을 지나 노년에 접어든다는 건 몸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방식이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예전처럼 불같은 열정보다 이제는 섬세함, 존중, 따뜻한 손길이 사랑을 불러들이는 열쇠가 됩니다. 작은 손끝의 변화만으로도 무심했던 일상에 감정의 온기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를 느껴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다시 사랑받고 있다는 게 느껴졌다고. 그건 결국 터치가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곱 곳 기억하시죠? 목덜미, 어깨 사이, 손, 귀, 허벅지 안쪽, 허리, 하복부. 이곳들은 단순히 자극을 위한 부위가 아닙니다. 그녀의 마음을 열고 신뢰를 회복하며 무뎌졌던 감정을 다시 피어나게 만드는 감정의 문이자 관계의 지름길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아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표현되어야 살아있고 손끝 하나의 온기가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더 깊이 닿습니다. 먼저 가볍게 어깨를 토닥여 보세요. 말없이 손을 감싸쥐고 귀 뒤를 스치듯 만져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진심입니다. 그 진심은 나이도 시간도 침묵도 모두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여성은 강한 자극보다 세심한 배려에 반응합니다. 그녀의 리듬을 존중하고 말없이 기댈 수 있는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관계란 결국 누가 더 오래 서로를 기다려줄 수 있느냐에서 회복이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단순히 함께 사는 사람이 아니라 다시 설레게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변화는 아주 작고 사소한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잊고 지냈던 따뜻한 연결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로는 다 못 전하는 감정을 작은 손끝, 따뜻한 시선, 가만한 손잡음으로 대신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작고 소박한 행동 하나가 서로의 마음을 다시 연결시키는 힘이 된다는 걸 잊고 살아온 건 아닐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은 그녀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싶은 사람일 겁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손끝 하나, 눈빛 하나 달라진다면 그녀 역시 분명히 느낄 겁니다. 이 사람 아직도 날 설레게 만들 줄 아는구나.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당신의 관계와 감정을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늘 진심으로 준비하겠습니다. 함께라서 따뜻한 그런 관계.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